탕탕이, 아, 초밥, 해삼, 멍게. 아, 또 이거 뭐.
간, 간장.
와, 또 이거 물에도 줘. 이게 물회가 참 일품이다. 음. 음.
물에는 네. 대짜 시켰어요. 이제 많이 먹어요. 네. 쉽게 먹어야 돼.
자, 야, 이게 이래 되면 삼 대가 모여 오늘 쇠주 한잔 합니다.
건강을 위하여. 짠.
삼 대. <laughs> 아이고, 음. 나오지, 그래.
원래 많이, 원래 많이 나오는데.
음.
아까 순간 당황했잖아. 회만 시키면은
음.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아, 또 우리 탕탕이 잘 먹네.
이게 낚시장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와, 이건 뭐, 회 대짜 하나씩 했지, 서에서 대짜 하나씩 했더만.
큰일 났네. 중퇴시킬 뻔.
찌개다시가 막, 아직
<laughs> 정말. 어.
주메, 주 그거나 회나 남았는데 지금 찌개다시가 배 다 채웠다.
약간 두 개 다시 가서 배불러.
이게 주 메뉴 회인데, 대짜, 사 인분이다, 사 인분.
예. 그냥 그지. 이, 이 대체 십삼만 원이래.
그게 이제, 그 대신 이제 찌개다시가 이제, 근데 찌개다시도 별로 많다고는 볼 수 없다.
근데 이런 것도 있어야 되나?
저, 저, 포항 죽도시장에 그, 그 주변에 횟집 가면 찌개다시가 진짜 큰 상에 한 상이다.
음.
그럼 회는 옛날에는 와 이래가 꽉 덮어주잖아, 그냥.
예, 예.
안 그렇다니까.
음,
자, 하여튼 맛나게 먹자. 자, 또.
맞아.
자, 아카. 자, 이제 주 메뉴 나와시자. 한잔 하자. 자, 음.
저, 저 종업원한테 세 명 사진 한번 찍어달라 그럴까요? 음, 한 잡수세요.
이게 다 찌개다시 나오네, 그죠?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와, 이거 뭐.
간장 찍어. 대박. 어.
와. 와, 대짜식이 이런 게 다 나오는구나.
음.
한번 먹어보자. 그런 거 먹어봐.
네.
보자. 음.
음.
뭐,
음, 매운탕은 초가 나온다 하죠.
예, 예, 다 나온, 예, 예.
그래, 그래 나온다니까.
공깃밥만 아니면, 예.
음,
이, 이건 중짜도 이래 나오는 거 아닌가? 중짜, 중짜, 중짜보다 이게 더 잘 나오는 건가?
나오지, 나오지, 음, 나오지, 나오지. 이게,
이렇게 뜯, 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무슨 고기다 잡사고기가.
이게 기름기 없어가.
아, 무슨 고기.
음,
이게, 이게 그거 아이가? 제사 지낼 때 했던 거 아닌가?
와이라. 조기 말고 있잖아. 그, 그 뭐라 카노, 각 생각이 안 나네.
뭐, 예, 예.
음.
조기 말고 그 뭐지?
아따.
김, 정말, 제, 제, 제대로 받아.
아따, 회가 두툼하니 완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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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제 흘리지?
음.
어, 어,
지금 나이에는
있겠지. 약간 애매한데. 아, 이거 봐봐. 이거 봐.
삼 대 아들하고 손자하고, 손자하고 처음 이제 쇠주 한잔 합니다.
어떻게 봐. 어,
아, 이제 성인이 됐지. <laughs> 참 세월이 빠르다. 음. 음. 아,
Kayo <laughs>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우리 한번 이거 같이 해, 한번 찍어, 찍어달라 그러죠.
음, 음,
이게 맛있을 걸. 음,
이건, 이거는 물에 식어도 나오잖아, 그죠?
예, 예.
그래.
음, 맛있네.
아, 이거 아, 시원하다.
예.
푹 울었다. 아.
둘이 한잔 하세요.
있네, 있네, 있네. 오니까, 이거, 자.
음, 아.
자, 아이고, 어, 손자하고 할아버지하고 이랬다. 그럼 쳐보네. 시기시가 건강하게. 아.
음, 이런
음.
음,
음.
맛있네.
이제 그, <clears throat> 이제 명절이 내오잖아, 그자.
네.
예. 아, 아, 우리, 그러면 우리 이제 추석하고 경주 내려와서 산소 가는 거.
추수가 구정 동호가 먼저. 그때는, 음, 그때는 어떤, 어떤 일들 와야 된다. 그래 와야도 이제 할아버지 이제, 그거 될거네. 그래, 숙모도 이제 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바쁘다.